자, RS3고요. 일반적인 컬러는 추가 금액이 안 들어가는데 이 아스카리 블루 같은 경우에는 페인트 추가 금액이 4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얘는 추가 금액이 붙어 있어야지 뭐 출고 대기차 대신 보여드리는 거라서 그래서 좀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어차피 또 할인이 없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되고, 뭐 내가 안 사도 어차피 남이 구매해버리기 때문에 고민되면 좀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카본 에디션은 이제 좀 많이 들어오지 않는 차라서 카본 에디션보다도 요 일반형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카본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8,200만 원이고 일반형 같은 경우는 7,720만 원이고요. 카본 에디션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사이드 미러는 좀 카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다른 일반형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릴도 보시면 이렇게 좀 다이아몬드 퀼팅 이렇게 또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요. 일반 모델 대비 RS 모델은 좀 오버펜더가 돼 있어서 좀 더 볼륨감이라든가 조금 더 공격적인 이미지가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휠도 보시면 이렇게 좀 블랙 휠로 바뀌었고요. RS 로고도 이렇게 캘리퍼에 또 적용이 되어 있고, 이렇게 사이드미러 카본이죠. 모델 명칭도 이렇게 B필러에 적혀져 있습니다. 립 스포일러라든가. 그리고 이제 뒤에도 보시면은 듀얼 배기지만 쿼드 배기죠. 안쪽에 또 배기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좀 공격적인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디퓨저도 aerodynamic함을 또 엿보실 수가 있습니다. 관통이 되어 있어요. 이 RS3도 좀 없어서 못 사는 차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특히 아스카리 블루 마음에 드시는 분은 이제 일반 금액보다 좀 페인트 추가 금액이 붙는다는 게 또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